2025년 3분기 아모레퍼시픽 투자를 고려 중이신가요? 현재 화장품 시장은 중국 시장의 소비 둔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북미, 유럽 등 새로운 시장에서 K-뷰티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고 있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은 주력 브랜드인 설화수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하고 해외 시장을 다변화하며 위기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2025년 3분기 아모레퍼시픽은 매출 1조 455억 원, 영업이익 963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기대치에 부합하는 실적을 시현했습니다. 이는 중국 시장의 부진이 지속되는 가운데서도 북미 시장에서 30% 이상 성장하며 실적을 방어한 덕분입니다. 특히 설화수와 라네즈 등 핵심 브랜드의 미국 시장 내 인기가 높아지면서 실적 개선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4분기에는 북미, 유럽 등 성장 시장에서의 매출 확대와 더불어 국내 채널 효율화 노력이 더해지면서 수익성이 점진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재무제표 분석 결과 중국 시장 의존도를 낮추고 해외 시장을 다변화하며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있어 재무 건전성은 양호한 수준입니다. 물론 중국 시장의 경기 둔화 지속과 경쟁 심화는 잠재적 리스크 요인이지만 아모레퍼시픽은 글로벌 시장 다변화 전략과 강력한 브랜드 경쟁력을 바탕으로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